한번 쭉 걸어봅시다. 팔리는지. 안 팔리면 어쩔 수 없고. 이래가지고 여덟 시까지 팔리겠나. 여기 있죠. 요 마우스. 마우스 여기로 바꿀 수 있다네요. 엔엑스티. 아, 제가 좀 딴 걸 사고 싶어서 지금 한화오션에 대략 한 이억 정도가 있는 것 같은데 그거를 그냥 딴 거 살려고. 그러니까 이러다가 또 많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언젠지 모르죠. 뭐 삼 개월 기다릴 수도 있고 이 개월 기다릴 수도 있고 제가 팔자마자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그건 아무도 몰라요. 그냥 저는 그냥 뭐, 뭐 일억 벌었으니까 만족하고 나온다 이런 마음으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시장가에 사실은 지금 던지고 싶은데 여러분들이랑 그냥 얘기하면서 좀 이렇게 체결되는 거를 기다리려고. 사실은 지금 시장가에 팔아도 돼요. 여러분들은 그냥 노가리 깔면서 까면서 이게 체결이 되면 좋으니까. 아, 이래가지고 여덟 시까지 못 팔겠는데 어 천이백 개 누가 사줬다. 제 것도 사주시면 안 될까요? 두 호가에 거의 다 걸어볼게요. 그냥 그게 낫겠다. 맞죠? 아, 시장가에 던지고 싶다. <laughs> 진짜로. 지금 딱 삼천 개 딱 던지면 딱 좋은데. 반은 팔까요 그냥? 반은 팔고 시작할까요? 여덟 시까지 다 안 팔릴 것 같은데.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여덟 시까지 다 안 팔릴 것 같아. 기다려보자고요. 다 안 팔리면 모두랑님 때문이, 때문에 못 판 거예요. 아시겠죠? 모두랑님 제 일억 책임지셔야 돼요. <laughs> 알겠죠? 모두랑님. 대체거래소 생기니까 이런 재미도 또 있네. 장 마감됐는데도 이렇게 호가창 켜놓고 팔 수도 있고. 그러니까요. 안 팔리면 오십구 분에 던질게요. 아, 두리안님 감사합니다. 제 걸 다 받아주신다고. 카프리서님이 지금 질문 주셨는데 수주 뉴스 나와서 거래가 이제 들어왔잖아요. 어제부터 해서. 그, 그것도 그렇고 또 다른 것도 많이 사고 싶은 게 있어서. 아, 오늘 장이 쉽지 않았죠. 오늘 뭐 조선주 빼고는, 조선주 빼고는 다 내렸지 않을까. 특별히 좋았던 거는 뭐 와이지 플러스나 스튜디오 미르, 그 외에 섹터 전체가 움직인 건 거의 없죠. 좀 이제, 어, 시간을 주면 에이아이나 로봇 쪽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에이아이나 로봇 쪽이 한번 오를 때가 됐거든요. 오, 다 팔렸다. 뻥이야. 모아가는 게 많이 떨어지니 아쉬워요. 더 좋아하세요. 나중엔 더 좋아하게 될 거예요. 제가 보고 있는 것도 에이아이나 로봇 그리고 뭐 남북 경협 관련주들 그런 쪽으로 보고 있어요. 민주당이 에이아이를 엄청 밀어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게 지금 당장 올라간다는 게 아니고 육 개월이나 일 년 뒤를 보면 좀 많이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퇴근길에 방송하는 것도 재밌다, 맞죠? 니는 돈 버니까 재밌지 쥬쥬총회야 라고 저 부산에 계시는 어떤 분이 얘기를 하고 계시네요. 이거 민주당 정책이랑 그 다음에 글로벌적인 에이아이 어떤 흐름이 한번 터지면 이건 걷잡을 수 없이 크게 오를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 타이밍을 정확히 맞추기보다는 그냥 좋은 가격대에 묻어놓고 오랫동안 기다린다는 전략으로 가야 돼요. 아니, 친구가 또 카톡 온다. 친구가 카톡 와서 뭐라고 하냐면, 뭐라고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친구가 라이브를 보고 있나봐요. 카톡이 와서 요렇게 카톡이 왔나요? 찔끔찔끔 팔리긴 팔린다. 그래도 내 차례가 올지는 모르겠는데. 아이고, 팔렸네. 칠천 개를 누가 다 사버렸어요. 위에 호가는 조금 기다려봅시다. 누가 팔만 육천 원을 가져갈지. 아, 모두랑님이 사셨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대략 오천, 대략 사천팔백만 원, 사천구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났네요. 한 번 더 팔리면 이제 일억 한 삼백, 사백 정도 되겠네요. 아, 한 번에 다 팔지 말까? 그럼 너무 재미가 없잖아. <laughs> 한 번에 다 팔지 말까요? 아, 그래도 이백칠십이 주가 남았네. 요거는 되게 오십 주씩 팔아봅시다. 오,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요. 누가 매수를 해주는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요. 이러다가 이제 큰 물량이 한 두 번 정도 들어오면 쑥 팔리겠죠. 누가 칠천 개를 샀지? 칠천 개면 얼마야 돈이? 한 사억 정도 되겠네. 어, 팔린다. 팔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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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린다. 이제 오십 개씩 이제 다 팔렸어요. 다 팔리고 이제 팔백만 원 정도가 남았네요. 위에 것들도 다 잡고 올라가는지 한번 봅시다. 홍계관님, 그 한화오션 말씀이신가요? 한화오션은 훨씬 오래됐어요. 작년 십이월에 첫 매수를 했으니까 지금, 지금 말씀드리기엔 조금 길어질 것 같네요. 아니, 두 번째 매매가, 두 번째 매도가 아니고 오늘 처음 파는 거예요. 내일 날라가면 마음 아프지. <laughs> 네, 내일 날라가면 마음이 너무 아픈데. 옥수님, 천오백 개 파는 것보다 오십 개 파는 게 더 힘들어요 지금. 아, 강민우님 안녕하세요. 일억 수익 나면 어떤 기분일까? 오뚜기님 그렇게 되실 거예요 분명히. 나중에는 일억 수익 나도 덤덤합니다. 광교 쪽에 살기가 어떻나요? 광교 좋아요? 아, 광교. 광교 브이에스 청라. 아, 뽀솜님 수지구 살고 계세요? 성복 쪽 어떤가요? 성복에 그 롯데몰 잘 돼 있나요? 성복역 바로 옆에 붙어있는? 성복, 성복 롯데캐슬로 마음이 조금 가는 편. 아, 실버제로님, 그 제가 이제 큰 평수를 좀 살아보고 싶은데 서울에서 사십 평대를 살려면 최소 삼사십억은 줘야 되니까 그 삼사십억을 주기가 좀 아까워요. 왜냐면 그 돈으로 저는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으니까. 사실 저한테 제일 유리한 건 월세예요. 월세. 집을 사는 것보다 저는 월세가 훨씬 이득이에요. 청라는, 청라는 월세가 뭐 월세가 오천에 이백밖에 안 할걸요? 사십 평, 오십 평대가. 광교도, 광교도 제가 검색해본 결과로는 한, 어, 팔렸다. 광교도 삼억에 한 이백 월세로.
어, 또 팔렸다. 맞아요, 오뚜기님. 저 같은 경우에는 시드가 주식에 있는 게 훨씬 돈을 많이 벌어서 집으로 들어가는 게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좀 큰 평수를 월세를 한번 살아볼까. 근데 청라는 쇼핑할 데는 없는데 그 주변에 다 잘 돼 있잖아요. 청라 뭐 공원이라든지 큰 평수도 많고 도로도 빵빵 잘 뚫려 있고. <laughs> 청라는 제끼세요. 어, 청라는 스타필드 곧 생기잖아요. 청라 스타필드랑 거기 에스에스지 야구장 생기면 훨씬 크게 살아나지 않을까. <laughs> 청라 사시는 분 계실까 봐 <laughs> 말을 못하겠네. 아, 광교가 낫나요? 광교로 갈까요? 일단 잠실은 큰 평수 사려면 삼사십억 줘야 돼요. 그건 불가능해. 잠실은 큰 평수 살고 싶으면 월세를 최소한 월세만 해도 한 육, 칠억 보증금에 한 삼사백 줘야 돼요. 큰 평수 살려면. 말이 안 돼. 인천은 오는 게 아니네요. <laughs> 공바리님, 대구로 다시 돌아가라고요? 그건 안 돼요. 서울에 한번 올라왔는데 다시 대구로 내려가면 그거는 내가 인생에서 뭔가 진 것 같아요. 그건 내가 뭔가 실패한 것 같아요. 약간 젊은 애들은 그런 게 있어요. 내가 서울에 한번 입성을 했는데 다시 지방에 엄마 집에 들어간다는 건 내가 실패했다는 거거든요. 송도는, 송도는 제가 한번 생각은 해봤는데 솔직히 송도는 서울 가기가 너무 불편할 것 같아서 제외했어요. 가면 또 좋다 하더라고요. 안에 뭐 다 돼 있고 살기는 좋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저같이 젊은 애들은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서. 저 같은 젊은 애들은 그래도 조금 도심에 가까운 게 좋지 않을까. 마곡 이쪽은 어때요? 마곡. 아, 누가 또 많이 팔았네. 한 차례 격하. 격하 내리겠습니다. 동탄. 하, 동탄 볼까? 동탄. 동탄은 근데 서울이랑 너무 멀어지는데. 제 마지노선은 위치상 <laughs> 위치상 제 마지노선은 광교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나이가 차긴 찼나 봐요. 자꾸 집 얘기하고. 광교보다는 동탄? 광교 vs 동탄 vs 다산. 동탄이 제일 좋아요? 아, 그래요? 동탄이 좋아? 또 동탄으로 알아봐야 되네. 동탄 대장 아파트가 어디죠? <laughs> 뽀, 뽀솜님, 광교 사시는 뽀솜님, 광교를 막 밀고 계시네. 아, 누가 또 팔아제끼네. 이제 여덟 시 다 돼가니까. 격하, 다시 격하. 좌천. 누구는 동탄이 좋다고, 누구는 광교가 좋다고. 동탄 메타폴리스가 대장이에요? 동탄 메타폴리스 한번 보자. 아, 준공이 너무 오래됐는데? 이걸 리모델링 안 하면 힘들겠는데? 이천십 년도니까. 약간 그 동탄에 신축인데 대장이 어딘가요?
어, 다 팔렸네. 어, 그 중에는 마곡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근데 마곡은 또 그만큼 비싸니까. 저는, 저는 한 이백? 월세 한 이백까지 보고 있어요. 월세 이백까지 중에 음, 한, 한 삼십 평대 중후반 평수면 좋을 것 같아요. 동탄 롯데캐슬. 아, 여기가 또 동탄역 바로 옆에 붙어있구나. 롯백이랑 붙어있고. 롯데캐슬 애들이 위치가 참 얘들이 잘 봐. 어딜 가든 약간 역 주변에 바로 이제 지어버린 느낌이라서. 어, 동탄 롯데캐슬 괜찮은데요? 이억에 한 이백이십 정도 하네? 이억에 이백이십이면 이억에 이백이십이 서른다섯 평 정도? 동탄도 한번 알아볼게요. 광교랑 동탄. 그 다산은 별론가요? 다산은 다들 얘기가 <laughs> 없으시네. 다산은 저기 남양주 쪽은 다들 추천을 잘 안 하시는 느낌이야. 아니요, 매매할 게 아니고 제가 월세로 큰 평수를 살고 싶어서 지역 추천받고 있어요. 대략 이, 삼억에 이백 정도? <laughs> 대전. <laughs> 모션 디자인님 대전. <laughs> 자기 대전 있다고 대전 미는 거 봐. 대전으로 가면 괜찮긴 한데, 왜냐면 누나도 있고 나유리도 자주 보고 하니까. 그래서 대전도 나쁘지 않아요, 제 입장에서는. 근데 대전으로 가면 이제 서울에 제가 뭐 오프라인 강의라든지 할 때 조금 힘들지 않을까. 대구에, 대구 가면 이, 삼억에 이백 정도 월세를 주면 수성구에 좋은 아파트 사십 평대, 오십 평대 가능할걸요 아마. 그 정도로 이제 서울이랑 차이가 많이 나요. 제가 지금 잠실에 있는 초품 아파트들 있잖아요. 인기 있는 아파트들. 얘들이 뭐 사, 오억에 이백오십, 삼백십 받으니까 대구랑 거의 뭐 같은 값이면 열 평, 열다섯 평을 더 크게 살 수 있죠, 지방으로 가면. 광교랑 동탄. 청라는 아무도 추천 안 해주시네. 청라 사시는 분들은 청라 좋다고 막 난린데. 청라 푸르지오. 청라 푸르지오 view 진짜 좋잖아요. 하남 미사? 하남 미사? 하남 미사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제가. 음, 하남 미사가 맞아. 이쪽에 강동구 쪽이죠. <laughs> 청라는 진짜 아무도 추천 안 하시네. 하남, 하남 미사의 대장 아파트가 어디예요? 일단 대장 아파트부터 조져야 이 <laughs> 여기 상권이 다 이해가 되기 때문에. 하남 동양 트레벨 역인가요? 아, 동양 파라, 아, 파라곤. 어, 다 팔렸다. 다 팔렸습니다. 아, 이렇게 나와 있네요. 밑에. 밑에 칠월 이십이일. 이건 저번에 한 주 팔았던 거고, 밑에 거는 오늘 삼천이백칠십이 주 팔아서 일억 백팔십만 정도 찍혀있네요. 어떻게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 일억을 넘기게 됐습니다. 또 이제 쥬쥬총회는 피자 맛집으로 유명하거든요. 쥬쥬총회 채널은. 오랜만에 피자 세트도 갈까요? 아, 피자 이거 많이 주면 안 되는데. <laughs> 아, 피자 많이, 너무 많이 드렸는데 이거.
두 판씩? 아, 두 판씩? 이게 실시간으로 일억씩 팔리니까 신기하죠? 아, 오랜만에 피자 드릴까요? 아, 또 신입분들은 피자 또 많이 기대하는데 맞죠? 아무튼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매매를 한화오션을 좀 길었죠? 좀 길었는데 또 한화오션은 우리가, 우리가 지금까지 길게 끌어왔으니까 좀 같이 매도를 어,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라이브를 켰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방송 종료하겠습니다.